자, 사십 번 문제는 이제 서론과 결론이 중요한 문제고 이것도 독해력이 있어야 되는 거지. 한번 해볼게. 독해를. 업무 수행은 판단되어야만 합니다. 관점에서. 자, 무언가의 관점, 그 통제 아래에 있는 관점에서 뭐의 개인의 평가받는, 오히려 뭐보다 이러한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 것보다 업무 수행에 넘어서는 그들의 통제를. 거기에는 넓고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때때로 경제적인 성격에, 아, 성격을 띠는 억제하는 업무 수행을 모든 사람의 평가받는. 자, 예를 들어 한, 한 예는 판매 매출액이 있습니다. 만약, 어, 거기에 일반적인 하락이 있다면 경기에, 경제에, 그리고 상품, 상품 혹은 서비스들은 구매되지 않을 것입니다. 같은 빈도로. 자, 이전의 해처럼 매출액은 하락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평균 십오 퍼센트까지. 이 십오 퍼센트, 실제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수치는 그때 나타날 것입니다. 평균 업무 수행으로. 아마도 그 최고의 영업사원 그 해에는 가-, 가졌다. 단지 삼 퍼센트의 하락을 이 매출액의 이전의 해보다. 그래서 훌륭한 업무 수행 이 상황에서는 작은 손실입니다. 비교해서 몇몇의 평균과 기준이 되는 그룹에. 그럼 결론이 나왔지? 업무 수행을 평가하는 요소가 수치보다는 뭐를 본다? 어, 그 상황에 맞게 비-, 어, 작년과 올해 비교해서 그 상황에 맞게 업무 수행을 본다는 거지. 그래서 결론 보면은 그 업무 수행의 평가에서 우리는 고려해야만 합니다. 상황적인 요소들을 영향을 미치는 그 개인의 업무 수행에 오히려 뭐보다 의존한 거, 의존하는 것보다 수치에 오직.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절대적으로 해석하는 능력이 필요하지.